이거 아는 사람들은 그래도 알 거야, 그치? 유하 파워입니다. 요번에 어, 리게임이라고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디펜스는 아니에요. 전략 게임이에요. 일 일차 그래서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림체는 뭔가 아기자기하고 귀엽다잉. 전투가 시작되면 공격 게이지가 채워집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공격 게이지가 채워지면 자동으로 공격을 한다. 어, 이런 식으로 공격 후 게이지가 초기화되면서 에스피를 획득. 어, 여기도 에스피네? <laughs> 그럼 에스피를 사용해서 체력 카드를 사본다. 얘를 사용하면 아, 최대 체력이 올라가? 회복이 아니네. 회복 카드도 있겠지? 그래서 최대 체력이 올라갔고 일격필성 일성 일성을 사니까 이 등급이 됐어. 어, 같은 눈끼리 합치면은 그 윗등급 눈이 되고 얘를 이렇게 쓰면은 소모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피를 깎는 거네. 어, 되게 괜찮다잉? 그러면 공격이랑 공격 속도를 사면, 아, 이게 사면은, 아, 아니네. 밑에 또 리로드 시키는 게 있구나. 그럼 가만히 있어봐. 체력 두 개 하고 내가 체력 쓰면은 최대 체력 올라가면서 기존에 있던 체력도 상승되고, 어, 상대방에게 방어력 감소 때리고 공격력 올라가고 공격 속도 올린 상태에서 일격필살 쓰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식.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 게임 개꿀잼이야. 강화효과 제거라는 거를 좀 받았네요. 뭐야, 게임 팁에 왜 이게, 오야, 이런 도움말 보상도 있어? 개꿀? 카드 능력들이 있는데 조합을 해가지고 들고 가서 싸우는 느낌이구만. 좀 전에 너무 시시하게 끝났기 때문에 좀 바로 가봅시다. 자, 일단 사. 아, 일단 다 사. 체력 한번 이성 올리고 공격속도. 아, 이런 공간이 없네. 이런 공간도 잘 생각을 해야. 체력 일단 올리고 공격속도 나 좀 올인해보고 싶거든? 근데 안 나왔어. 이러면은 방어력 감소 한번 때리고 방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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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고 한 번 더 리로드. 공격속도 삼성 바로 빡 하고 일성 일격필살 한번 때려. 그 다음 체력 올리고 일격필살 필수. 이거 사. 어, 야, 이거 잘 골라서 잘 사야겠다. 에스비 딸림? 나머지 하나 남았을 땐 그냥 사고 방어력 올려. 아, 위에 보면은 나와있네. 내 방어력이 지금 몇인지 상대방 공격력이 몇인지 지금 나와있구나. 오, 방어력 감소랑 방어력 올리고 일격필사 한번 빵! 하면 나이스. 야, 이거 생각보다 오, 씨부레 개꿀잼인데 이거. 잠깐만. 스탯이 노란색이 즉시 스탯 증가, 그리고 일시적 강화 효과가 파란 색깔, 빨간 색깔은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추가 피해. 그러니까 뭐 액티브 스킬 같은 거 버프, 그리고 일정 스탯 증가 뭐 그런 거네. 그지? 아, 여기 다 적혀있구나. 하나는 백, 이성은 이백오십, 삼성은 육백이십오. 어, 이러면 삼성 무조건 삼성까지 올린 상태에서 해야 되고, 카드 조합, 초반 암살덱, 강력한 액션을. 어, 아, 이게 덱이 엄청 다양해지겠다. 야, 협동 도움말?
어. 오!
전투 진입 시 아군의 스탯은 공유됩니다. 사용하는 스탯 버프 카드는 같이 적용되며 보스가 공격하는 약화 공격 효과도 아군한테 같이 적용됩니다. 아, 새로운 보스가 등장하고 새로운 보스는 초기 스탯과 획득하는 에스피가 점점 증가한다.
어, 그러니까 뭐 점점 강해지는 애를 어떻게 조합을 해가지고 잘 잡아봐라 이거고. 오! 잠깐만! 야, 전설! 님들 저 밑에 다 받아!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입었을 때 내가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분노가 폭발해서 치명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체력을 십 퍼센트 회복한다. 오늘부터 일주일 빡겜 들어간다잉. 자, 총 일단 과금 과금 들어간 건 한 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갔어요. 십오만 원 들어갔고 추가로 나중에 저 크리스탈로는 뽑기를 할 건데 랭킹을 이것도 하다 보니까 칠십사 등이네요. 사십일 연승에 뭐 요정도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플레이를 한 요정도 했고요. 하면서 느낀 게 조금 전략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처음에는 무조건 뭐 일성 되면은 날리고 뭐 그냥 이성 되면은 날리고 이랬었, 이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전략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이 대전 좀 돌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어, 순서도 중요하고 어떤 거는 이성에서 날려야 될 게 있고 어떤 거는 삼성에서 날려야 될 것도 있고 해가지고 나름 플레이를 좀 잘 짜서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게임이 상당히 할만해. 야, 일격필살 하나는 좀 없냐? 이성으로 날릴 때랑 삼성으로 날릴 때랑 데미지가 차이가 좀 많이 커가지고 되도록이면 삼성으로 날려야 돼. 흡혈 한번 땡기고. 어, 이러면 일격필살 하나 쓰자. 공간이 자꾸 저것 때문에 비겠다. 아유, 여기서 그냥 일격필살 뜨는데 좀만 더 참을걸. 아니야, 괜찮아. 이러면은 관통공격 한번 갔다가 맞고 일격필살 다시 삼성짜리 존버 지속피해 하나만 짠! 하고 <laughs> 다시 일격필살 좋아. 여기서 삼성짜리 바로. 아, 이러면 오호! 데미지 뒤지게 쌤? 이제 죽을 위기에 빠졌을 때 저거라서. 야, 이거 킬각 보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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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마지막에 이제 스킬 모아놓고 때릴 때 그 킬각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 오늘 시참용으로 해서 낮은 레벨 이거 올리지 않고 육 레벨짜리로 들어갈 겁니다. 아, 잠깐만. 야, 이 첫 번째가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어쨌거나 나도 전설 안 들었고 친선전은 똑같은 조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쉽게 타가면 안 되잖아. 일격필살 좋아? 여기서 공격력 증가 한번 써주고 일격필살 빡! 어허, 데미지가 아주 달달해. <laughs> 짠! 어우, 너무 세네. 힐, 힐. 잠깐만, 이거 나 죽는다. 나 죽어요. 어허이. 나 가요. 사백. 다음에 일격필살 하나만, 하나만. 따하이, 따하! <laughs> 이게 바로 능지 차이. 기가 막힌 거거든. 아, 뭐 이런 식으로 대전을 해가지고 뭐 점수를 올리고, 그리고 카드를 모으고. 이게 지금 친선전이라서 카드 상자를 못 모았는데 그냥 대전으로 돌리면은 카드를 얻을 수 있음. 그리고 협동전. 내가 딜러를 할 테니까 히, 힐러로 한번 들어오라 할까? 어... 이럴 때는 뭐다? 협동 레이드 랭킹 봐야 돼. <laughs> 여기서 그냥 하나 베껴! 어. 딜만 올인하면 해볼게. 치명, 공격, 치명 공격, 분노. 뭐 힐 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나 안 넣는다. 아예 그냥 한 방으로. 지읒지읒 이응님 어서오시고요. 서폿을 해줘야 돼요. 저거 삼 레벨 존버하고, 공격력도 삼 레벨 존버하고, 초반에는 야간 애들이니까 애껴 애껴. 치명 공격 한번 넣고 여기서 한 방 쏘아. 어, 죽는다? 우리 죽어요. 야, 벌써 그 뭐야 방금. 방금 한 방 뭐였지? 방금 한 방 미쳤다. 아! 나 삼 레벨까지 모아야 돼. 아, 근데 너무 든든하다. 내가 죽을 것 같지가 않아 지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없냐? 아유 씨부랄 인생. 일단 살아야 돼. 아유 세상에나. 야, 어떻게든 어떻게든 한 마리라도. 아유. 오 웨이브. 약간 님들이 생각하는 덱 한번 짜서 가볼까요? 공속올인 한번 해봐. 궁금했던 거 바로 간다. 공속올인.
얘도 공격력 및 공격, 공격 속도에다가 이것도 공격 속도에다가.
Supporting만 제대로 해주셈. 되도록이면 삼 레벨까지 찍어 올릴게요. 아유 인생. 아, 이거 쓰기 싫은데? 삼, 그래도 삼 레벨 찍고 쓰고 싶은데? 에스피가 손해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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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갈 거야 나는.
와우.
공격속도. 아유 씨, 아쉽긴 한데. 아유 인생 그냥. 그래도 오 웨이브. 어, 체력이 좀 딸리긴 했는데 이까지는 뭐 잘 왔지 뭐. 어우, 협동 보상이 전설이네. 오, 달달해. 아무튼 뭐 저렇다라는 건.
어, 골드가 좀 생겨가지고 어, 다 사줘야지. 뽑기까지. 목표는 개인적으로 크라켄을 팔 레벨 찍고 싶어가지고. 전설은 랜덤이에요. 밑에 보이는 이 전설 카드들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뜨는데 그 하나가 크라켄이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은 무조건 등장을 하는데 여기 보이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의 전설 중에 다섯 번을 했는데 크라켄이 나오냐 안 나오냐. 첫 번째 전설은 와! 어, 뭐지? <laughs> 야, 이게 이게 왜 뜨? 이게 어떻게 한 번에 뜨지? 일단 뜬다. 이건 내 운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이게 이 무슨 일이야 이게? 두 번째 분노의 일격. 세 번, 아니 두 번째죠 이게. 어, 좀 전에 첫 번째였고 다이애나 세 번째입니다. 그래! 음, 떠줄 법한데. 제발 제발. 아유! 아까 전에 떴기 때문에 안 뜬다? 어림도 없지. 바로 뜬다. 바로 뜨.
Nope.
아, 휴편은 두 번 연달아 떴. 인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래저래 기본적인 약간 대전이랑 협동전 해봤는데 어, 전략 약간 능지 게임이에요. 아까 좀 전에 보셨다시피 이 킬각이랑 요런 거 잘 봐야 되는 능지 게임인데 상당히 재밌, 재밌습니다. 좀 단조롭기도 하고 뭐랄까 처음 입문해도 그렇게 뭐 복잡한 게 아니라서 금방금방 적응할 거임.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일 일차 찍었을 때랑 같이 시작한 어, 그 시청자분이 계신데 레벨 십일 레벨까지 바로 올려버릴 정도면은 어 그냥 뭐 금방금방 적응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또 공식 카페예요. 공카 있는 갓게임입니다. 여기서 유저들이랑 소통을 하는데 소통을 하는 게임이야. 은근 재밌는 게 아니고 재밌어. 여기 좀 가입해주시고. 정군 돌진 리게임이었습니다. 류바!